높은 산과 맑은 물이 흐르는 강원도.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갖고 있어 마음의 평안과 휴식을 줍니다. 그러나 높고 험한 산들이 준령을 형성하고 척박한 땅이 많아 먹거리가 풍부하게 나오진 못했습니다. 이에 선조들은 척박한 땅에서도 잘 자라는 작물을 키우게 되었고, 이를 대표하는 작물엔 옥수수, 감자, 메밀이 있습니다. 이들은 적은 노동으로도 풍성한 작황이 가능한 동시에 쌀과 같은 주식의 역할도 하여 강원도 사람들의 주요한 먹거리가 되었습니다. 감자와 옥수수는 간단히 삶아 먹기도 했습니다. 뜨거운 열기가 가득한 가마솥에서 감자와 옥수수가 나오게 됩니다. 이들은 이대로도 맛있고 든든한 한 끼를 선물해 줍니다. 강원도 산간 지역민들이 추운 겨울을 든든하게 날 수 있도록 해주는 유용한 곡물.
메밀. 메밀은 가루로 만든 다음 반죽해 다양한 음식으로 활용되었습니다. 정성껏 반죽한 반죽덩이를 분틀에 넣고 있는 힘껏 누르면 순 메밀면의 모습을 만나게 됩니다. 강원도의 열무김치와 메밀 막국수는 잘 어울리는 조합입니다. 강원도의 영동지방으로 넘어가면 다른 형태로 발전된 막국수도 만날 수 있습니다. 옥수수는 섬유질이 많아 조금만 먹어도 포만감을 느낄 수 있어 강원도 산간 지역에서 오랜 세월 동안 주식이었습니다. 옥수수가 말랑해지도록 불린 다음 갈아냅니다. 체에 넣어 불순물을 걸러내줍니다.
찰기가 적은 매옥수수를 사용하기 때문에 옥수수 전분도 넣어줍니다. 눕지 않도록 계속 저어주면서 뭉근하게 끓이면 점점 점도가 높아집니다. 어느 정도 뜸을 들이면 드디어 올창묵을 만들 차례입니다. 묵이 떨어질 때 모습이 올챙이와 닮아 올챙이 국수라고도 불립니다. 올창묵은 바로 그릇에 담아 식탁으로 올라갑니다. 올창묵은 국수보단 묵의 형태에 가깝기 때문에 숟가락으로 떠먹습니다. 동그랗고 투박한 갈색빛의 작물, 감자. 감자는 메밀, 옥수수에 비해 전분 함량이 높습니다. 이런 감자의 특징을 잘 이용하고 정성을 담아야 나오는 향토 음식이 있습니다. 식감이 돋보이도록 감자를 거칠게 갈아냅니다. 갈아낸 감자를 물에 넣어 녹말과 감자를 분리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분리된 녹말은 밑으로 가라앉게 됩니다. 녹말은 쉽게 갈변되기 때문에 한 번 더 분리시켜 하얗게 만들어줍니다.
녹말을 분리한 감자의 물기를 최대한 짜냅니다. 감자와 녹말을 함께 치대면 더 쫄깃한 옹심이가 됩니다. 감자 입자들이 자연스럽게 풀어지면서 국물이 걸쭉해집니다. 정성 가득한 과정을 통해 쫄깃하고 맛있는 감자 옹심이를 만나게 됩니다. 선조들의 지혜를 통해 나온 우리의 건강한 향토 음식들. 향토 음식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알고 먹는다면 다른 맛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의 선조들은 척박한 땅에서도 정성 가득한 음식을 만들었습니다. 과거의 뿌리를 지키고 선조들의 가르침을 기억하면서 더 나아갈 음식 문화를 기대합니다.